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곰피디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2023년 1월에 출제된 ITQ엑셀 B형의 제2작업 목표값 찾기 및 필터 문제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작업 시트의 B의 4에서 H의 12 영역을 복사하여 제2작업 시트에 B의 2셀부터 모두 붙여넣기를 한 후 다음의 조건과 같이 작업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이 작업부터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제1작업으로 들어가셔서 B의 4에서 H의 12 영역을 드래그 하셔서 블록 설정합니다. 자, 컨트롤 C 하시고 복사 혹은 마우스 우클릭 복사하셔서 제2작업 시트를 선택하시고 B의 2셀을 선택하시고 컨트롤 V 해서 붙여넣기 합니다. 자, 열들을 좀 넓혀주셔서 값들이 샵으로 나오는 거는요, 이 데이터의 값들이 제대로 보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열 너비를 조금 적당하게 늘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되셨으면 목표값 찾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B의 11에서 G의 11셀을 병합하고 첫 번째, 영업부의 출장비 평균을 두 번째 입력을 하고, 그리고 세 번째 H의 11셀에 영업부의 출장비 평균을 daverage 함수를 이용해서 구하래요. 세 번째. 자, 그리고 테두리와 가운데 맞춤까지 지정을 하래요. 자, 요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의 11에서 G의 11까지 드래그 하시고 홈 탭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선택하시고, 자, 영업부의 출장비 단위원 평균이라고 입력해 주시고 탭키를 눌러서 H의 11셀로 이동해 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조건을 만족하는 평균을 구하기, 영업부 출장비의 평균. 자, 여기 영업부인, 영업비인, 영업부인, 요 출장비 얘네들의 평균값을 구해서 H의 11셀에 구하라는 거예요. 자, daverage의 공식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daverage 가로 열고, 자, 우리가 1작업 함수에서 dsum이라는 거 같이 했었는데 공식은 그거랑 동일합니다. 먼저 필드명이 포함된 범위를 선택해 주시고, 자, 범위를 지정한 것 중에서 몇 번째 열의 평균을 구할 건지 열 번호와 조건 범위. 자, 반드시 조건 범위는 데이터베이스 함수이기 때문에 필드명이 포함된 조건 범위로 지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범위 같은 경우에는 B의 2에서 H의 10까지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고, 열번호 같은 경우에 우리는 출장비의 평균을 구할 거기 때문에 출장비가 지정된 범위 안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열번호를 5라고 지정을 할 거고, 조건 범위는 영업부잖아요. 영업부. 부서명이 영업부이다. 필드명이 포함된 조건 범위여야 해요. 그래서 E의 2에서 E의 3셀까지를 조건 범위로 지정하고, 우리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범위는 B의 2에서 H의 10까지. 데이터베이스 범위는 이 범위를 블록 잡을 때 반드시 이 필드명이 포함된 범위, 그쵸? 조건 범위도 이 필드명이 포함된 범위, 부서명이 영업부이다. 요런 범위로 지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H의 11셀을 선택하고 equal D average. 자, 범위는 B의 2에서 H의 10까지 지정해 주시고 쉼표. 자, 열번호. 우리는 출장비의 평균을 구할 거기 때문에 자, 출장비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에 있어요. 5라고 입력하시고 쉼표. 자, 그리고 조건은 뭐예요? 부서명이 영업부이다. E의 2에서 E의 3. 조건 범위를 지정해 주세요. 자, 필드명이 포함된 범위. 자, 어디에서 몇 번째 평균을 구할 것인가? 열번호. 자, 그리고 조건 범위. 자, 요거를 만족하는 평균을 구하시오. 자, 엔터 해볼게요. 자, 그랬더니 31만 4천 원이 구해졌습니다. 자, 얘네들 테두리로 지정하고 가운데 맞춤 지정해 볼게요. 가운데 맞춤은 지정되어 있어요. 우리 숫자 값은 우측 정렬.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쉼표 스타일 하나 이렇게 맞춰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요 병합되어 있는 셀과 H의 11셀까지 블록 잡아서, 자, 우리 홈 탭에 테두리에 모든 테두리, 그냥 모든 테두리로 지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렇게 우리 목표값 찾기에 D average로 평균을 구하는 것까지 했고요. 이제 본격적인 목표값 찾기 해보도록 할 건데, 영업부의 출장비 평균이 얼마가 되려면 30만 원이 되려면, 얘가 지금 31만 4천 원인데 30만 원이 되려면 민시우라는 사람, 이 사람이 영업부잖아요. 그쵸? 이 사람의 출장비가 얼마가 되어야만 얘가 평균이 30만 원으로 바뀌느냐, 목표값을 찾아봐라. 지금 민시우의 출장비는 52만 원이에요. 그쵸? 이 사람의 출장비를 얼마로 깎아야 이 영업부 출장비 평균이 30만 원이 될 것이냐. H의 11셀을 선택해 주시고 데이터 탭으로 들어가셔서 가상 분석으로 들어가 보시면 목표값 찾기가 있어요. 선택해 보세요. 자, H의 11셀, 우리 수식이 들어가 있는 셀을 선택하고 목표값 찾기로 들어갔어요. 수식 셀이 H의 11셀로 맞춰 있고요. 그대로 두시고 찾는 값, 우리는 얼마가 되게 하려고 한다고요? 30만 원. 자, 그러면 30만 원이라고 찾는 값을 입력해 주시고, 자, 바꿀 셀, 우리 아까 민시우의 출장비를 얼마로 바꿀 거냐? F의 3셀을 찍어주세요. 자, 요렇게 지정을 해주신 상태에서 확인. 자, 그러면 여러분, 영업부의 출장비 평균이 30만 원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민시우의 출장비가 47만 8천 원으로 자, 요렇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요게 바로 확인, 목표값 찾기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고급 필터 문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부서명이 영업부가 아니면서, 아니다, 아니다는 건 요거예요. 아니다. 뭐가? 영업부가 아니다. 그쵸? 그러면서 자, 요거는 and 조건. 두 개를 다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영업부가 아니면서 출장 일수가 4 이하인 자료에 사원명, 직급, 출장일수, 출발일자 데이터만 추출하시오. 자, 조건 범위는 B의 14셀, 복사 위치는 B의 18셀부터 나타내면 됩니다. 자, 그럼 조건 범위 B의 14셀부터 조건을 나타낼 건데, 자, 일단 조건에 필요한 필드명이 부서명과 출장 일수잖아요. 그쵸? 자, 위에 있는 부서명 E의 2셀을 선택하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G의 2셀을 선택해요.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 C 해서 B의 14셀을 선택하신 다음에 컨트롤 V. 자, 이렇게 필드명을 넣어주신 상태에서 이제 조건을 넣어줄 건데, 자, 여러분 여기서는 and 조건이잖아요. 뭐뭐이면서 이건 두 가지를 다 만족하는 것들을 추출하라는 소리예요. 자, 우리가 여기에 같은 and 조건일 경우에는요, 같은 줄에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그쵸? 만약에 OR 조건 또는 조건일 경우에는 다른 줄에 여러분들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는 부서명이 아니다. 뭐? 뭐가 아니다? 영업부가 아니다. 그리고 출장 일수가 4 이하이다.
이하는 작거나 같다. 뭐보다? 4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바로 여러분 여기서 원하는 조건입니다. 자, 그러면 이 조건을 만족하는 이 뭐 전체를 뭐 이렇게 필터링 해라 그랬으면 이제 바로 고급 필터로 들어가면 됐지만 여기서 딱 정해줬어요. 사원명, 직급, 출장일수, 출발일자 데이터만 추출하시오. 그러면 이 필드명을 복사를 B의 18셀에 일단 해놓으셔야 돼요. B의 18셀부터 붙여넣기를 해주셔야 돼요. 자, 사원명 C의 2셀 선택하고, 자, C의 2셀에서 D의 2셀까지 드래그 하시고, 자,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출장일수 G의 2에서 H의 2까지 이렇게 드래그. 요 4개의 필드명을 복사할 거예요. 자, 컨트롤 C 하시고, 자, 어디다가 복사를 할 거냐면 복사 위치 B의 18셀 선택하셔서 컨트롤 V 합니다. 자, 요렇게 일부분만 나타내라 하면 반드시 얘네들 내가 나타내려는 것들의 필드명들을 미리 복사를 해 놓고 나서 고급 필터로 들어가야 합니다. 자, ESC 키 누르면 깜빡깜빡 거리는 복사했던 표식이 사라집니다. 자, 우리 이제 고급 필터로 들어가기 위해서 B의 2에서 H의 10까지 블록 지정하고 그 상태에서 데이터에 고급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결과를 현재 위치에 필터링 되게 하시면 안 되고 다른 장소에 복사를 지정을 할 거고, 자, 우리 목록 범위는 우리가 범위를 블록 잡고 들어왔기 때문에 그대로 두시면 되고요. 조건 범위를 선택하셔서 우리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B의 14에서 C의 15셀까지가 자, 조건 범위입니다. 자, 복사 위치 어디에 복사해라. B의 18셀인데 만약에 자, 여기 있는 데이터 전체 데이터를 필터링해서 나타나라, 이 조건에 맞는 이라고 했으면 그냥 B의 18셀을 선택하면 되는데, 자, 이 조건을 만족하는 사원명, 직급, 출장일수, 출발 일자를 나타내라 했기 때문에 자, 이 복사의 위치는 여기 우리 아까 복사했던 사원명부터 출발 일자까지 블록 지정해 주신 상태에서 자, 이렇게 지정된 상태에서 확인 눌러보시면 자, 요 조건을 만족하는 사원명, 직급, 출장일수, 출발일자가 자, 요렇게 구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2023년 1월에 출제된 ITQ엑셀 B형의 제2작업 목표값 찾기 및 필터 문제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다음 수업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고생하셨어요.